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팔방미남 박형식 씨가 이번엔 스크린 접수에 나섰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서울의 한 극장. 박수갈채 속에 등장한
WIDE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국의 아이들의 형식입니다. 변호사가 되려는 아버지의 말에 말을 안 듣고 할아버지처럼 용감한 기사가 되겠다라는 그런 또 정의로운 그런 저스틴입니다.
목소리 하나로 스크린 평장에 나선 박형식 씨, 평소 꼭 도전해보고 싶었던 분야라고 하는데요.
해외 스케줄 다니면서 비행기에 타면 영화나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를 보게 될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이제 성우분들이 한 그 목소리를 듣고 아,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더빙을 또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아이돌로 데뷔해 드라마, 뮤지컬, 예능 프로그램까지 점령.
뭐야, 미친놈이. 제 자신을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목소리 연기에 도전한 형식 씨, 정말 처음 하는 거 맞나요?
더빙이 제가 처음 시도해보는 거니까 목소리만으로 이 사람의 감정을 표현해야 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었어요. 아무래도 그냥 캐릭터는 캐릭터가 표현하는 것처럼 제가 목소리만으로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되니까 그런 점이 굉장히 좀 어려웠어요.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또 그런 자신감도 생깁니다. 네. 할아버지는 제국을 할아버지는 제국을 구했어요.
단어 하나 때문에 고전하는 형식 씨.
제국을이 되게 힘들어요. 아니, 제국의 아이들은 되는데.
형식 씨는 제국의 아이들이니까요. 한편 형식 씨의 옆자리를 넘보는 스타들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진짜 사나이 멤버 샘 해밍턴 형이 굉장히 부러워했어요. 샘 형도 굉장히 해보고 싶다라고 저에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캐릭터인 것 같은, 그 캐릭터의 목소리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저도 선생님들을 본받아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훌륭한 목소리 연기를 보여줄 수 있었던 거군요.
예! 광희 형이 더빙은 선배님인데요. <laughs> 글쎄요, 광희 형한테 조언을 직접적으로 받지 못했어요.
아니, 광희 씨 이렇게 잘하면서 왜 형식 씨한테 한마디 조언도 안 해준 거예요?
도와줘! 형식이요? 근데 대세라 그러면 다 잘생겨 보이고 얘는 깃발 있잖아요. 형식이는 깃발 무시 못하다니까 사실. 어둠피잖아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형식 씨 너무 서운해 말아요. 광영이 강하게 키우려는 거예요. 가수로 또 연기자로 더 나아가 만능 엔터테이너로 올 한해 활발한 활동을 보여준 박형식 씨의 새로운 도전, 와이드가 응원합니다.
이번 겨울 드림 어드벤처 애니메이션 저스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12월 31일 개봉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국의 아이들 형식이었습니다.